상주시 통합신청사 이전에 반대해온 행복상주 만들기 범시민연합이 강영석 상주시장에 대한 주민 소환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시민을 무시하고 직권을 남용하고 있다는 건데 소환 절차 시작까지 남은 약 보름 동안 시의회 중재와 양측 간의 물밑 대화로 사태가 풀릴지 관심이 쏠립니다. 김건엽 기자가 보도합니다.
릴레이 1인 시위를 두 달간 이어가며 통합 신청사 이전에 반대해온 행복상주 만들기 범시민연합이 삭발식을 갖고 상주시장에 대한 주민 소환을 선언했습니다. 시민 설문조사를 불과 2시간 만에 끝내며 기본 절차를 지키지 않았고 문화예술회관 건립 부지도 아무런 의견 수렴 없이 일방적으로 변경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지켜본 강 시장의 시민 무시 행정과 독선적인 직권 남용 형태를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으며 앞으로의 폐단을 사전에 없애고 시민 불복종과 주권 회복을 위해 주민 소환을 하고자 합니다.
주민 소환 투표를 위한 청구 절차를 진행하려면 청구권자 총수의 15% 이상인 12,546명의 서명을 받아야 합니다.
목표는 한 3만 명 정도. 스스로 참여하는 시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많은 시민들이 스스로 한다고 하니까 저희들은 힘을 받고 있습니다.
주민투표가 실시되더라도 투표율이 유권자의 3분의 1을 넘지 않으면 개표가 되지 않습니다. 범시민연합은 오는 15일 직후 선관위에 정식 청구 절차를 내겠다며 이 기간 동안 대화와 타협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상주시의회도 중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상주시장에 대한 주민소환 추진은 이번이 세 번째. 2016년 이정백 시장에 대한 건은 서명 인원을 채우지 못해 무산됐고 2011년 성백영 시장에 대한 건은 시민단체가 시장의 대시민 사과를 받아들여 철회한 바 있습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